안녕하세요. 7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부산시 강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2억보다 23.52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엘크루블루오션 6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억보다 20.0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국제신도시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7억보다 19.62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샵명지퍼스트월드 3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87억보다 17.75% 저렴한 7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7억보다 17.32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7억보다 17.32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5억보다 17.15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5억보다 17.15% 저렴한 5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2억보다 16.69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엘크루블루오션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16억보다 16.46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에일린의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6억보다 16.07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힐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억보다 15.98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7억보다 15.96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7억보다 15.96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5억보다 15.67% 저렴한 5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에일린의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2억보다 15.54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e편한세상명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5억보다 15.23% 저렴한 6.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7억보다 14.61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부산 명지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32억보다 14.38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오션시티 한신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78억보다 14.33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저 1동 우창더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2억보다 14.29% 저렴한 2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힐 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억보다 14.21% 저렴한 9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e편한세상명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2억보다 14.02% 저렴한 6.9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2억보다 13.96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더샵명지퍼스트월드 3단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8억보다 13.77% 저렴한 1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극동스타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2억보다 13.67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국제신도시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4억보다 13.66% 저렴한 6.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7억보다 13.25% 저렴한 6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7억보다 13.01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명지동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2억보다 12.59% 저렴한 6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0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